자, 이거는 크라운, 토요타 크라운. 옛날에 크라운을 생각하면은 완전히 정말 세련된 이미지로 다 바뀌었어요. 완전히 full change. 그래서 크로스오버 스타일로 나왔는데 이거는 하이브리드네요. 아, 근데 라인 자체가 되게 예쁘게 나온 것 같아요. 개인적으로 이런 스타일 되게 좋아하거든요. 해치백, 그 다음에 왜건 이런 스타일 되게 좋아하는데, 여기는 cup holder 두 개 들어가 있고, 그 다음에 USB-C 타입, 뒤에 열선 heating 시트, 그 다음에 JBL 스피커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고, 도어는 기본적인 안전장치, 그 다음에 통풍 시트 다 들어가 있고, 물리적 버튼도 다 들어가 있어요, 기본적으로. 그 다음에 JBL 들어가 있고 똑같이. 얘도 파노라마 선루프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 있어요. 5월 달에 출시한다고 하니까 검은색이 확실히 마음에 듭니다. 이거 크기가 굉장히 크네요.